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칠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이 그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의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후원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열린 행사는 케이비금융그룹의 사회공헌 핵심 분야인 노인 관련 그룹 공동 사업으로 이명록 회장이 참석해 후원금 육억 오천만 원을 함께하는 사랑밭 최성균 이사장에게 전달했습니다. 후원금은 전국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저소득층 활동 제약 노인 이백여 가구의 주거 편리성을 높이는 시설 개보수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지난달 이십칠일 대학생 경제금융교육 봉사단 이 기 발대식을 갖고 금융기업으로서의 사회적 책임 의지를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안재홍 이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폴라리스 이 기 봉사단원들은 경제금융교육 봉사활동 내용을 공유하고 봉사자로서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봉사단원들은 각 지역의 초중고등학교와 복지기관 등에서 학년별 맞춤 경제금융교육을 실시하고 수료단원들은 수료증과 함께 장학금을 수여받게 됩니다. 요즘 독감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번 독감은 일반 감기와 달리 두 가지 이상의 증상이 복합적으로 찾아와 통증이 더 심하다고 하는데요. 하루 이 리터의 물을 수시로 마시고 알맞은 습도 조절과 외출 시 마스크 착용, 꼼꼼한 손 씻기 등이 독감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